어, 제가 어, 시애틀, 포틀랜드 그리고 캐나다 밴쿠버를 여행하면서 산 물품들을 어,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뭘, 무엇을 샀는지 어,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요 두 개는 캐나다 갔을 때 그 민속촌에 갔더니 귀여운 인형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아직도 이렇게 귀여운 거를 좋아해요. 그래서 두 개를 샀어요. 이제 겨울도 다가오니까 또 포근하게 또 이런 곰돌이들이 있으면은 또 집안이 따뜻하게 보일 것 같아요. 얘는 포틀랜드 피통 맨션 어, 거기 갔을 때 얘가 바구니에 이렇게 딱 당겨져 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얘를 또 같이 샀어요. 근데 요 세 가지가 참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어, 이 텀블러는 그 일 호점, 그 시애틀에 있는 일 호점 그 스타벅스 갔을 때 텀블러를 샀어요. 두 개를. 이거는 신랑이 쓰려고 사고, 저는 이렇게 병 모양으로 된 텀블러를 샀어요. 좀 특이하죠? 텀블러와 어, 그리고 일 호점에 밖에 없는 음, 요 머그컵, 요 머그컵도 어, 저는 구입을 했어요. 어, 요거는 어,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요. 기억이 안 나는데, 아, 그 캐나다 민속촌 갔을 때 어, 거기서 샀어요. 거기서 샀고, 그 포틀랜드, 포틀랜드 피통 맨션, 그 귀족들이 산 피통 맨션 갔을 때 음, 거기서 기념품 파는 곳에서 어, 샀고요. 이게 제가 비슷한 그 프랑스 갔을 때 음, 그 벼룩시장에서 사온 게 있거든요. 그거랑 너무 비슷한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거를 같이 음, 디피하려고 사왔어요. 그 다음에는 요거는 저희 아들이 그 아마존에서 어, 주문을 해가지고 엄마가 유튜브 한다니까 또 이렇게 귀엽게 요거를 선물로 어, 주었어요. 어, 그 다음에는 제가 그 주마, 주방용품 사는 곳을 갔더니 아, 또 가니까 막 사고 싶은 거예요. 그리고 또 거기서 사면 아무래도 더 저렴하니까 요거는 아주 편리하게 다져주는 역할을 하는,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구입을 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버터 보관하는 통이에요. 보통 이렇게 비닐에 넣어서 어, 보관할 때 조금 약간 불편했거든요. 근데 여기에다가 깔끔하게 어, 보관하면은 훨씬 저도 편리하고 어, 버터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캐나다 갔을 때 음, 구입한 거고요. 어, 요것도 구입을 했어요. 어, 그리고 이거는 그 대나무로 만든 그릇이더라고요. 근데 디자인이나 이런 게 특이하죠. 특이하고 이쁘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두 개 맞춰서 어, 구입을 해봤어요. 어, 여기 있는 거는 제가 아마존 매장에 직접 가가지고 온라인에서 파는 가격하고 똑같이 싸게 어, 구입하는, 구입했거든요. 아보카도, 아보카도를 이제 자르는 용도인데요. 이 아보카도가 잘 익으면 잘 이렇게 씨도 뺄 수 있고 그런데 안 익은 거는 조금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편리하게 아보카도를 이제 깎을 수 있게 하나를 이거를 샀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면 같은 거나 뭐 이렇게 삶았을 때 우리가 이제 물을 쏟아낼 때 힘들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를 샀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호박이나 오이 뭐 이런 거를 길게 쌀을 자를 때 그런 용도로 이게 나온 것 같아요. 어, 저도 이렇게 좀 잘라서 요리를 조금 더 다양하고 이쁘게 음, 데코할 수 있게 어, 해보려고 어, 이걸 한번 사용해 봤어요. 어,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아시다시피 집게인데 제가 작년에도 미국에 갔을 때 이 집게를 사왔어요. 근데 어, 너무 견고하고 어, 되게 좋더라고요. 이 재질도 좋은 것 같고 어, 그래서 이것도 또 하나 구입을 했고요. 요거는 뭐 귀여운 집게, 그 기름을 담는 어, 용도더라고요. 근데 제가 볼 때 기름도 담글 수 있고 어, 뭐 간장을 담가도 되고 어, 내가 이제 사용하기 나름인 것 같은데 굉장히 어, 편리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기름통 하나 샀고, 어, 그리고 그 아마존에서도 그 식료품을 판매를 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돼지고기하고 음, 닭, 훈제 요 두 개를 또 사봤어요. 맛있을 것 같아요, 보니까는.
어, 요거는 스타벅스 그 일 호점에 근처에 가면은 그 연어, 어, 훈제된 연어를 판매를 해요. 근데, 어, 요거는 국내 반입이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샀는데, 어, 일단은 제가 좀 궁금했어요. 맛이 어떨지 궁금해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이제 집에 와서 뜯어봤어요. 뜯어봐가지고 안을 봤는데 다 양념이 돼 있고 이제 훈제 통으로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통으로 훈제가 돼 있어가지고 어, 뒤어서 그냥 드시기만 하면 돼요. 그래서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시애틀에 가실 일이 있으면, 어, 이런 거, 어, 사오셔도 되고요. 뭐 선물로도 아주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어, 그리고 그 옆에는 우리나라 육포하고 비슷하게 음, 연어를 육포 모양으로 이렇게 조그맣게 잘라가지고 판매를 하는데 이것도 되게 맛있었어요. 저는, 어, 맛이, 어, 확신이 안 들어가지고 요거는 하나 사는데 먹어보니까는 맥주 안주나 술 안주로 아주 딱이더라고요. 그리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시 간다면 이거는 몇 개 더 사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요 두 가지는, 어, 사오셔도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그 초콜릿 공장에 갔을 때, 어, 거기서 뭐 초콜릿도 물론 사왔어요. 초콜릿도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사왔는데 거기에 초콜릿 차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시음도 할 수 있어가지고 먹었는데, 음, 되게 오묘한 맛, 커피 맛도 나면서 차 맛도 나는, 어, 그래서 요것도 구입을 했고요. 그다음에 요거는 설탕이에요. 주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먹거리 <laughs> 음, 또 관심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또 사는 거는 사가지고 오는 또 즐거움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피칸치고, 음, 요거는 그래놀라, 어, 또 사왔고, 그리고 이거는 seaweed, 여러 가지 견과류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거는 소금인데요. 이 소금 안에 다섯 가지 허브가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 저는 이제 후춧가루하고 소금 들어가 있는 거는, 어, 많이 사용해 봤는데 이렇게 다섯 가지 들어간 거는 제가 사용을 안 해봐서 이것도 준비해 봤고요. 어, 그리고 이거는 시나몬인데, 어, 브랜드를 제가 처음 본 것 같아요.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어, 브랜드가 좀 새로워서 요거는 어, 사두면 또 겨울에 많이 쓰게 되고 뭐 커피 마실 때 카푸치노 만들 때도 쓰게 되니까 그래서 요것도 구입을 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레드 페퍼라고 잘 우리나라에서는 음, 자주 사용하지 않는데 음, 저희 아들이 그 피자 먹을 때 많이 뿌려 먹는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게 어, 맛있대요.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어, 구입을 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쇼핑몰 구경하러 가다가 가격도 저렴하고 귀엽고 이뻐가지고 귀엽죠? 이것도 같이 스타벅스 그 리저브에서 어, 구입한 건데요. 요거는 이제 커피 일 인분 계량기거든요. 수저. 요게 필요한데 제가 어, 요거를 안 사고 있다가 거기서 요거를 판매를 해가지고 이제 편리하게 일 인분 그 갈은 그 커피를 어, 계량할 때 아주 편리하게 쓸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쟁반이에요. 스타벅스 어, 리저브 시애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음, 쟁반을 이렇게 구입을 했고요. 그리고 이거는 그 시애틀에 바다가 많잖아요. 바다 거닐다가 어, 조개가 너무 이뻐가지고 조개 주워온 거고요. 그래서 어, 제가 그 큐릭, 큐릭 그 커피 머신이 있어요. 근데 어, 미국에 가니까 미국 호텔에서 이 큐릭 머신을 많이 쓰더라고요. 그러니까 미국 브랜드인 것 같아요. 이 회사가. 음, 그래서 그 캡슐이 우리나라에서는 한 <clears throat> 팔백 원에서 천 원 그 사이를 하거든요. 한 개당. 근데 여기에서는 어, 한 개당 이백 원에서 삼백 원으로 판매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아들이 그거를 가르쳐 줘가지고 어, 저희 아들도 구입을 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 큐릭 머신에 쓰는 캡슐이 굉장히 여러 곳에서 나와요. 그 던킨도너츠에서도 나오고 어, 또 우리가 아는 그 커피 브랜드에서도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그 스타벅스 거를 주문을 해가지고 어, 했는데 이 커피 맛이 한 가지가 아니고 굉장히 여러 가지로 섞여 있더라고요. 뭐 바닐라 맛도 있고 시나몬 어, 맛도 있고 어, 그래서 좀 음, 다양한 그런 커피 맛을 맛보기 위해서 이게 한 사십 개 들어있어요. 그래서 아마존으로 어, 제 아들이 주문을 해가지고 이걸 받아서 가지고 왔어요. 어, 마지막으로 제가 그 요리책을 음, 서점에도 들르고 그러니까는 이제 요리책이 뭐가 있나 봤는데 어, 얘네는 미국은 보통 이렇게 요리책들이 이렇게 두껍더라고요. 우리는 이렇게 두껍게 안 하잖아요. 좀 얇게 책들이 나오는데 거의가 이렇게 두껍게 어, 판매를 책을 어, 출판을 해가지고 어, 그 중에서 좀 심플하게 내가 요리할 수 있을 것 같은 책을 좀 골라서 사왔어요. 좀 도움이 되고 어, 한국에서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어, 그런 요리책을 좀 선택을 해가지고 샀는데 이제 요걸 보고서 또 새로운 요리를 음, 한번 해보려고요.
꿈을 실천하는 한 주 되시길 바라고요. 감사합니다.